자, 두 번째 키워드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종목들의 상승세입니다. 이 얘기는 근데 어떻게 지금 좀 약간 양치소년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이번에는 진짠가요? 지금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이 계속 상승폭이 그렇게 많이 줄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전쟁이 끝난다, 끝난다 하는데 끝나지 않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는 조금 지루해진 것 같다. 어떻게 보면 네, 지루해진 것 같고 내성이 어느, 어떻게 보면 쌓인 것 같다.
관련한 이슈에 있어서. 음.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좀 활발하게 상승을 했는데 더 이상 상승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오늘 그래도 대동기어, 뭐 현대에버다임 이런 종목들이 저는 좀 윗꼬리 달고 훅 빠질 줄 알았는데 다시 또 잘 버팁니다.
네. 예전에 이제 시가총액 큰 종목들도 아주 강하게 상승을 했고, 아, 그리고 만약에 이런 뉴스가 좀 신선하다라고 했으면 아까 앵커님께서 얘기해 주신 그런 종목들이 상한가 언저리까지 갔을 겁니다.
음. 건설주들. 네. 음. 음.
근데 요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이제 우려먹을 대로 우려먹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도장 찍을 때까지는 제가 봤을 때 모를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재건 관련주들은 어, 일단 뭐 전쟁 장기화가 계속 이어지면서 뭐 미국도 부담이고, 그리고 미국은 어떻게 보면 이 내년에 또 음, 재선 관련된 부분들, 이게 중간 선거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이제 전쟁을 좀 종료하려고 트럼프 대통령이 좀 진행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전쟁 관련된 물자를 수출, 그러니까 지원을 하는 것보다 재건에 대한 가능성이 어떻게 보면 돈이 더 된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유럽도 제가 봤을 때는 뭐 물자에 대한 지원, 이제는 어 상당히 좀 많이 길어졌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게 아닌가.
음. 음.
그러면 재건으로 눈을 돌려서 어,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 쪽에 재건을 해서 우리나라가 아, 좀 다양한 걸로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를 주판을 두들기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일단 뭐 전쟁 장기화가 일단 조금 진행이 되고 있긴 하지만 거의 이제 종전에 가까운 그런 단계로 접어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그러면 종전에 가까워졌다라고 하면 관련한 재건 테마는 이제 테마가 아니라 어떻게 실질적으로 근데 진짜로 우리가 수혜를 보나요?
아, 이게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어, 직접적으로 우크라이나 쪽에 재건이 된다라고 해도 결국에는 뭐 미국 기업 그리고 유럽 기업 빼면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게 뭐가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뭐 글로벌적인 그 음, 판로처를 보유를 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뭐 우리나라보다는 어, 이 다양한 나라들에 대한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종목을 뭐 몇 종목을 얘기를 해드리자면 뭐 전진건설 로봇, 기, 전진건설 기계 같은 일단 이 콘크리트 펌프를 사, 파는 그런 기업들, 예, 네, 그런 기업들은 결국에 이제 어, 이 어떻게 보면 콘크리트 펌프카에 대한 수준에 있어서도 어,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전진건설 로봇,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관련된 기업들이 조금 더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건설사 입장에서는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현대건설 정도? 왜 그러냐면 현대건설도 어, 유럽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레퍼런스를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뭐 현대건설 로봇, 아니, 현대건설 정도 어, 큰 기업 중에서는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현대건설은 뭐 원전 관련된 수혜도 있고요.
현대건설.
그리고 우리나라 주택, 건축 관련된 부분에서 수혜를 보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재건은 이제 거들 뿐 다른 쪽 섹터들이 아, 알차게 캐시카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목을 메고 있는 회사들보다는 이거를 그냥 뭐 빗대어서 플러스 알파 정도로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레퍼런스나 그리고 판로, 판로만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테마이기 때문에 항상 음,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이런 관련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느냐 안 받느냐와는 무관하게 이렇게 한 차례씩 이슈와 함께 주가가 올라가지만 이 상승세가 더 이어지게 될지 여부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시장에 뭔가 수급 여건이 좋아지면 테마에도 더 많은 매기가 집중이 되곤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우리가 또 생각을 해둬야 하기 때문에 테마주라는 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트레이딩이 가능한 분들의 영역이다라는 부분을 꼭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상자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지금 뭐 STO 시장의 개화 이야기까지 함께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이 주말에 조금 바닥에서 반등을 하기는 했어요. 혹시 가상자산 쪽에 관심 있으십니까? 음.
가상자산 쪽에 관심을 가지려고 했으면 진즉에 관심을 가졌어야 된다.
음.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예, 주식시장과 더불어서 어, 주가가 많이, 주가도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굳이 가상자산을 사느니 주식을 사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빠졌잖아요. 네. 음. 음.
좀 관심은 있는데 어, 일단 그 가상자산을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이 어떻게 보면 이 관련된 value chain을 속해서 가상자산을 통한 그런 시너지를 상당히 많이 기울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제가 봤을 땐 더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네이버가 아마 이십육 일 날 이사회를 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사회 결정이 이루어지고 뭐 삼분의 이 이상이 주주가 찬성을 하면 두나무와 본격적인 합병이 진행이 될 겁니다.
지금 뭐 이십칠 일에 합병을 발표한다라는 얘기도 좀 전해지고 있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STO 시장 개화뿐만 아니라 뭐 스테이블 코인이나 디지털 자산 쪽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관련 거래소에 대한 수혜는 상당히 좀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음.
그런 점에서 네이버가 두나무와, 아, 네이버 파이낸셜이 두나무와 합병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쪽에서는 어, 네이버가 거의 어, 국내 일 위를 달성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서 어, 네이버를 좀 관심 있게 저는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쵸. 네이버가 합병을 하게 되면은 이게 지금 굉장히 큰 고래 핀테크 기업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대감을 다들 가지고는 있는데 지금 이제 주가가 사실 미리 오르지도 않았고요.
음.
합병이 어떻게 되는지 여부만 기다리는데 이번 주에 결정이 되잖아요.
네. 이번 주에 합니다.
어, 미리 사야 될까요? 지금 조금 올라갔을 때?
아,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십육 일 날 이사회에서 주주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부결이 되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두나무 측만, 어, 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보다는 네이버 쪽에 대한 시너지 효과가 더 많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어, 제가 봤을 때 네이버는 무조건 두나무와 합병을 할 가능성이 어, 매우 높다라고 좀 보고 있고, 언론을 통해서도 그런 점에서, 어, 합병 가능성이 기정사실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일단 지금 시점에서 주가가 그렇게 많이 반등을 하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어, 단기적인 고점 부근은 충분히 달성을 해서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어, 지난번에 고점을 보였었던 가격이, 어, 이십구만 원 정도 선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좀 그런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뭐 이십구만 원 선까지는 뭐 단숨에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서, 어, 이 만약에 통과가 되지 않든 통과가 되든 좀 계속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번에 만약에 통과가 안 되더라도 다음에 또 이런, 어, 상정을, 안, 안건을 할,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유, 다음이라는 얘기 큰일 나요. <laughs> 만약에 이번에 실망하게 될 만한 결과가 전해지면은 네이버 주가 이십만 원 이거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래도 네이버는 좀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고 있어서, 네.
계속 사상 최대를 또 기록을 하니까.
그래서
그럼 만약에 네이버가 두나무 합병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
그 가치는.
저는 뭐 한 지금보다 한 두 배, 세 배, 예.
두 배.
역사적인 신고가도 한번 달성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TO, 물론 가상자산 관련한 테마 형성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핀테크에 있어서 대형 기업인 네이버를 눈여겨보자라는 말씀 드려봤고요. 오늘 top pick을 지주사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근데 이거 지주사 관점이에요? 아니면 올리브영 관점이에요?
두 개 다죠.
음, 음.
두 개 다. 왜 그러냐면 이게 소비 시즌이 이제 본격 대두가 되면서 이번 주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와 그리고 연말로 갈수록 소비 관련된 뭐 이야기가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음.
크리스마스라는 이벤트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씨제이를 가져왔는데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조금 뭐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한일령이 좀 장기화될 가능성도 저는 배제할 수 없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난주부터 이제 한일령 관련주들이 저, 음, 전반적으로 좀 스멀스멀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카지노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뭐 의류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결국에는 일본 관광객이 우리나라, 그러니까 중국에서 일본으로 갔었던 관광객이 작년에 한 칠백만에서 팔백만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거기 한 삼십 퍼센트만 우리나라에 온다고 해도 백오십만에서 한 이백만이 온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어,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 왔을 때 뭐를 가장 많이 구매를 할 것인지를 보면 결국에는 올리브영 가서 화장품을 많이 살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그런 이벤트도 있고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음, 배당도 계속적으로 동사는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배당을 제가 알기로는 한 천오백 원 정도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올해도 그보다 더 이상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서 이제 찬바람이 불면 배당 투자에 대한 관심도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입맛을 좀 당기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미국의 오프라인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이 올리브영 관련된 수혜를 톡톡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목표가는 앞선 고점 돌파해서 이십이만 원 일 차 목표가 어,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요? 네.
손절가는 십칠만 오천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씨제이를 탑픽으로 꼽았고요. 목표 주가 이십이만 원, 손절가 십칠만 오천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동래리서치 피엔제이의 손창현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